입장요금은 이천 원이에요. 춘천사랑 상품권으로 줍니다. 식당에서 파는 메뉴들은 보통 이런 메뉴예요. 등선 휴게소. 와, 멋있다. 삼악산은 산세가 험하고 일기 변화가 심하여 안전사고 발생 위험이 아주 많은 곳이니 주의하세요. 아, 음.
아, 좀 힘드네. 아. 비룡폭포. 이게 비룡폭포인데요. 여기 어, 이게 지금 수심이 엄청 깊습니다. 아주 깊은 폭포예요. 아, 여름에는 더워서 힘이 딸리는 줄 알았는데 겨울이라고 해서 뭐 크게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네요. 아. 올라오다 보니까 음, 정상이 이제 이 점 일 킬로미터 남았는데요. 한번 가봐야죠. 그 아까 이 점 일 킬로미터 남았다는 거 보고 열심히 걸어서 올라갔는데요. 그 이후로 이제 또 몇 킬로 남았다 이런 게 없어요. 너무 얼마 안 올라왔던 건가? 낙엽하고 초록잎하고 나무의 이끼하고 여러 가지 계절이 섞였어요. 제가 폭포 쪽에서 왔으니까 일 점 팔 킬로미터 온 거고요. 음, 정상이 두 개인가 보죠. 청운봉 영 점 팔 킬로미터, 등선봉 일 점 이 킬로미터. 낙엽이 길에 싹 깔려있네.
숫자가 왜 늘어났지? 일 점 오 킬로미터? 왜 늘어났지? 왜 늘어났어? 길도 이상하고 길도 이상한데 숫자가 늘어나고 <laughs> 숫자가 왜 늘어나? 아, 뭐야. 아휴, 무거워. 내 몸이 너무 무거워. 다리도 천근만근이고 몸이 너무 무거워요. 산에 이제 거의 다 올라왔는데요. 근데 길도 너무 아까부터 길이 계속 그냥 너무 이상하고 이 길을 그냥 올라온 거예요. 이 길을 엄청 올라와서 지금 한 시간 동안 올라오는데 사람을 한 명도 못 만났어요. 그리고 저 아래쪽에서 이제 등산 시작하시는 분들 목소리가 들렸었는데 어느 순간 안 들려요. 근데 일리 올라오고 있지를 않거든요. 그러면 지금 제가 이상한 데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상한 길을 한 시간 정도를 와버려가지고 조금만 가면 꼭대기긴 한데요. 너무 이상한 길을 꼭대기까지 가면 무슨 소용이 있겠나 싶어요. 한 명도 안 만난다는 거는 뭐가 잘못된 거겠죠. 아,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내려가겠습니다. 바보. 삼악산 정상은 왼쪽이 아니고 오른쪽입니다. <laughs> 저, 저 미터 표시 보면 사실 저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지 않아요? 거의 산 꼭대기까지 거의 갔다가 내려온 판국에 삼악산 정상을 지금 가는 건 무리예요. 여기도 이렇게 써있네, 크게. 여기 앉아서 간식이나 하나 땡기고 가야 되겠다. 간식 구운 계란입니다. 구운 계란. 좋은 공기 많이 마시고 갑니다. 이걸로 작살을 만들어서 작살 남은 것 같은데요. 보라색 열매가 아, 예쁘다. 작살나무가 이렇게 예쁘구나. 여기 순댓국은 색깔이 빨간색이다. 순댓국입니다. 오늘의 메뉴는 순댓국. 한 톨도 남길 수 없지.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김치를 올려서 잘 먹었어요. 아까 입장권으로 받은 상품권하고 오천 원 내면 칠천 원 되니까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